보는 것마다 다 사고 싶은 재개발. 오늘 재개발은 가야 일 구역입니다. 서면 생활권이고 사업 시행인가가 임박했습니다. 가야 일 구역 입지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일 구역은 일단 서면역에서 지하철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서면역에서 빨간 선은 부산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이 호선에서도 세 코스, 세 코스를 가시면 동의대역이 있는데 이 동의대역에 가야 삼 구역과 가야 일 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밑에 보시면 범천 사 구역은 철도 차량 기지 이전하고 같이 호재가 비슷하게 맞물려져요. 그래서 나중에 가격 분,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해놨고요. 가야 일 구역 맞은편에 보시면 저렇게 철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데가 가야 차량 기지입니다. 그쪽도 지금 이전 계획이 다 되어서 개발 계획이 있는데 이 호재는 뒤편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가야 삼 구역과 가야 일 구역에 대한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삼 구역은 가야 롯데캐슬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가야 일 구역은 지금 현재 어, 조합 설립인가를 마치고 사업 시행인가를 준비 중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야 일 구역 같은 경우는 뭐, 어, 뭐 이것도 역시 한 십 년쯤 걸린다. 단 가야 일 구역이 이렇게 팔금산을 끼고 이 어느 정도의 경사로가 있지만 이건 요즘은 아시다시피 평탄화 작업을 통해서 거의 그렇게 경사도를 못 느끼실 정도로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가야 일 구역, 가야 삼 구역은 붙어 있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그럼 가야 일 구역이랑 이제 삼 구역이 아니죠. 가야 롯데캐슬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입주하는 곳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일 구역 같은 경우 조합원 수는 육백구십삼 명, 조합원 비율 삼십구 퍼센트, 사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산업개발과 대우건설이 시공사로 되어 있고, 이 시공사 부분은 요 근래 보면 단일 시공사로 조합총회로 가결을 많이 시켜요. 그래서 단일 시공사가 되면 또 투자자들 보는 또 흐름이 달라지시더라고요. 아무튼 일단은 현대산업개발과 대우건설이 되어 있고, 어, 규모는 총 최고 이십구 층으로 해서 열여덟 개 동, 그래서 총 세대수는 천구백사십삼 세대. 어, 사업 단계는 조합 설립인가를 득했고 지금 사업 시행 인가 총회 준비 중입니다. 올해, 어, 이게 사업 시행 인가가 들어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프리미엄은, 음, 사실 삼억대라고 적어놨지만 요 근래 느끼시겠지만 다시 이 또 재개발, 이게 공공재개발 때문에 그래요. 결론 공공재개발과 휴그에 나와 있는 분양가, 이제 적정 분양가, 이제 로또 청약 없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가 들어서 그런지 여튼 조금 조용해야 될 시기에 다시 뭐 이런저런 재개발에 대한 문의나 매수 매도 이런 게 폭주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아무튼 프리미엄은 삼억 후반대다. 그러면 먼저 생겨진 가야 삼 구역 롯데캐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사는 롯데였고요. 여기는 최고 삼십육 층에 여섯 개 동 구백삼십오 세대고 지금 이주 철거 착공신고가 다 끝났고 분양 완료 다 끝났습니다. 분양가는 백 퍼센트 완판을 다 했고, 어, 평균 팔사 기준으로 사억 팔천이었는데 네이버 호가를 보시면 구억 칠천, 더블 뛰기는 했다. 더블 뛰기는 해서, 그럼 우리 가야 일 구역을 왜 가야 삼 구역에 비교를 하느냐? 가야 일 구역을 지금 가야 삼 구역을 비교를 해보면 프리미엄 삼억 후반대 잡고, 그 다음에 조합원 입주, 조합원 분양가를 또, 어, 삼억 후반대를 잡으면 얼추 팔억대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 이자 계산을 해보면 지금 비율이랑 얼딱 맞다. 다만 십 년 뒤에 지금 시세가 똑같다고 한다면 호가가 이쪽이 신축이 되니까 더 높지 않을까. 다만, 어, 요즘은 세금 계산이랑 또 이런 게 복잡하니까요. 이제 얼마만큼 먹어야 될지 이것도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그리고 내가 팔 때 양도세가 어떻게 되는 것도 해보시고, 재개발 같은 경우는 그 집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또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중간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고, 평균 하, 부산에 이런 역세권이 이제 시, 신축 아파트가 십억대기는 맞는데요. 어, 사실은 이게 겁이 나는 금액입니다. 이게 말이 십억인데, 근데 또 그렇게 안 볼 수가 없는 게 다 십억 한다니까, 부산뿐만이 아니라. 아무튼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총 세대수가 두 배 정도 가야 일 구역이 더 많고, 프리미엄대로 보면 지금 이 프리미엄대는 오버슈팅은 아니다. 어, 이, 이 정도는 같이 가는 시세 정도에 걸려 있겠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야 일 구역 때 말씀드렸던 범천 사 구역, 여러모로 많이 닮아있는 두 구역은 일단 조합원 수를 한번 보시면 육백구십삼 명 대 팔백오십삼 명, 삼십구 퍼센트 대 삼십육 퍼센트 둘 다 사업성 있습니다. 시공사는 컨소시엄 방식으로 둘 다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또 단일 시공사로 해서 서금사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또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규모는 이십구 층과 삼십팔 층 열여덟 개 동과 이십일 동 천구백사십삼 세대 그리고 이천삼백칠십 세대 조합 설립 인가를 끝냈고 가야 일 구역이 조금 더 빠르게 사업 시행 인가를 준비 중이고요. 프리미엄은 가야 일 구역이 아무래도 역세권 평지, 여기는 어 마지막 끝자락 부분에서 동의대역까지 직선 코스로 뭐 거의 사백 미터 정도니까 거의 역세권 맞고요. 범천사 같은 경우는 범천사 제가 올려드렸던 자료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아무튼 실거래가 프리미엄을 보시면 삼억 후반대에서 범천사가 프리미엄이 이억 오천에서 삼억 사이였는데 범천사 무슨 일 있나요? 어제 오늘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어, 매물이 다 빠지고 있어요. 여튼 프리미엄 때는 지금 기준으로 하니까 뭐 혹시나 이 구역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보셔가지고 아 이거 아닌데 더 높은데 속상해하지 마시고 좋은 지역임이 분명하니까 요 뭐 가격대는 다 지자리를 제자리를 찾아가리라 보입니다. 그래서 가야 일 구역 한번 총 정리를 해보면 뭐 말씀드렸듯이 개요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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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가 되고, 지하철까지 직선 사백 미터고 여기가 초품아 초등학교를 품고 있어요. 그리고 역세권 동의대역을 끼고 있고 대단지 천구백 세대입니다. 거의 이천 세대죠. 그리고 서면 생활권에 세 코스, 서면 지하철까지 세 코스고 초중고가 다 있어서 아 좋은 환경. 다만 여기 한 가지 더, 만약에 가야 일 구역이 어 조금 차별화된 아파트를 해서 고급화 전략으로 해가지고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진다면 훨씬 더 넘사벽 아파트가 될 것이고, 어, 여기에 이천 세대쯤 되는 조감도를 한번 보시면 아마 조합장님이 이런 일을 잘 하시는 분이면 하실 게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개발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 않습니까? 부산도 육이오 이후로 사실은 이제 일 세대 아파트들이 재개발 재건축을 해야 되는 시점이니까 어느 단지가 어떻게, 제가 입지에 대해서 찾아보시면 또 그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좋은 입지가 좋은 입지가 아니고요. 커뮤니티나 이런 그런 진입 장벽, 차별화 막 이런 것들이 이제는 그 아파트를 나누는 초양극화 시대는 맞아떨어져 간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뀔지 정말 정말 기대가 되는 곳이기도 하고, 하, 돈이 참 있으면 사고 싶습니다. 정말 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뭐 원래도 좋지만 더 좋아질 마스터 플랜에 그 가야 차량 기지가 이제 이전하고 뭐 이런저런 것들로 만든다. 저 밑에 보시면 그, 그 메디컬처 타운은 이제 범천 쪽으로 가는 그 범천 사구역에 있는 곳이고요. 우리는 크리에이티브 컬처 혁신 비지구. 아무튼 그만큼의 차량 기지가 빠지면 여기에 뭘 설계를 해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 만드는 시간대랑 우리 아파트가 완공되는 시간대랑 비슷하게 간다. 그러면 뭔가 하나씩 하나씩 할 때마다 양파 까듯이 가격은 계단, 계단식으로 상승할 수 있겠다 보고요. 여기 가지고 계시는 가야 일 구역, 삼 구역 가지고 계시는 입주민 또는 그 재개발 조합원님은 가급적이면 뭐 오래 갖고 가셔도 괜찮을 곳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틀림이 없고 팔고 다른 데를 가신다면 더 좋은 데로 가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아, 돈만 있으면 다 사고 싶은 재개발 구역. 아무래도 호재가 좀 더 많고 좀 더 좋아 보이는 곳 위주를 먼저 올리게 되는데요. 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사실은 지금 뭐 여러 가지 말들이 혼동의 장이지 않습니까? 좋은 곳은 언제나 그렇듯 지금이 가장 싸다와 지금은 거품 시대, 십억은 이거는 일반인이 버는 돈이 아니잖아. 이 가격은 영원할 수 없다가 맞물려지고 있는 카오스 혼돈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뭐가 정답일지도 모르고 어디로 올라갈지도 모르지만 안전한 자산, 그리고 나, 나의 자산과 나의 미래를 위해서 일단은 절약하시고 근검 절약하시고 잘 모으셔서 뭐든 투자를 조금 안전한 것들을 미리 해 놓으시거나 또는 혹시나 모를 그런 조정장에 대비해서 모아두신다면 어, 향후에 미래에는 성공한 투자 그리고 안전한 나의 자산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모두 모두 부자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리고 저도 부자 되고 싶어요. 어, 재개발 너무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다음에는 더 좋은 구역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